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영재맨입니다. 충성. 네, 오늘은 마스터 듀얼 그 담당자 인터뷰가 떠가지고 그거를 리뷰해보고 심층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스터 듀얼 담당자의 공식 인터뷰 요약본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1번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은 싱글전 위주로만 진행될 거다. 그리고 차후에는 매치전을 도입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그리고 2번 유희왕 월드 챔피언십 참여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3번 e스포츠 생각이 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4번이죠. 금지 제한을 앞으로 오프라인과는 별개로 독자 노선으로 운영할 예정이다. 요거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더 얘기를 해볼 거고요. 그리고 5번 PVP 이벤트 위주로 새로운 이벤트들 많이 진행될 거라는 그런 얘기를 남겼었는데 한 번씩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보고 제가 오늘 번개방송 킬 수밖에 없었던 이유, 예전에 듀얼링크스 초창기의 인터뷰와 너무 냄새가 흡사하다. 왜냐면은 예전 듀얼링크스 담당자 우리 카카오톡 선생님께서 지금 마스터 듀얼 담당자로 옮기신 상태이기 때문에 담당자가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의 향기가 난다. 싱글전 진행을 한다는 거는 코나미도 이제 인정을 하는 거죠. 매치전으로 하기에는 지금 유입들이 하기에는 너무 무겁다. 힘이 빠진다. 그래가지고 원래 같은 경우에는 실력게임 추구를 위해서 오프라인 유저들을 집중 공략하겠다 이렇게 했지만 막상 대박이 터지니까 코나미가 생각이 바뀌어서 당분간은 싱글전을 진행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유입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대다수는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제대로 된 덱 굴리는 것도 벅차예요. 자기 덱도 벅차한다고. 매치까지 간다? 이거 파멸이야, 파멸. 유입 다 떠납니다. <clears throat> 그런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코나미가 마스터 듀얼을 낸 이유, 이제 코로나라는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나왔고 오프라인 시장이 몇 년 동안 진행을 못하면서, 대회죠, 정확하게는 오프라인에서 대회를 진행하기 힘들어지면서 사실 코나미도 이 정도로 솔직하게 오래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리고 3번 e스포츠 목표를 할 것, 이거는 듀링에서도 했던 얘기죠. <laughs> 여러분들 듀링에서 듀얼링크스 때도 여러분들 e스포츠 얘기는 똑같이 했습니다. 결과는 지금 말을 좀 아껴야겠네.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제일 중요한 내용, 금지 제한은 오프라인과는 다르게 독자 노선 갈 거다. 이게 이제 되게 중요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솔직히 말할게요, 여러분들. VFD가 왜 세? 전뇌가 써서 센 거잖아. 전뇌가. 여러분들 그러면은 원래 오프에서는 전뇌를 죽일 수가 없어서 못 죽인 건데, 온라인에서는 그러면 전뇌를 죽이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독자 금지를 하겠다는 거는 VFD를 죽이겠다는 게 아니라 전뇌를 죽이겠다는 뜻이에요. 전뇌를. 그런 식으로 하겠다는 거임. 왜냐면은 울레 라인을 건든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건 맞거든요. 이게 돈의 핵심이잖아. 이거를 잘못 자르면은 사람들이 반발심이 커질 거 아니야. 그래서 반대로 얘기하는 거지. 우리는 울레는 살려줄게. 슈레만 건든다. 뭐 이런 마인드 가는 거야 이제. 어? 슈레랑 레어랑 노멀만 조진다. 어? 뭐 예를 들면 루루 제한해버려. 더 좋은 거 있어. 루루 제한, 치우롱 제한, 전넥 그냥 바로 박살. 인정? 울레를 금지 먹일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가루가 더 이득이니까. 그냥 슈레 레어진을 더 조지고 얘들을 가로주겠다고 조지면 돼 그냥. 맞잖아. UR을 금지하면은 UR 드림 티켓을 줘야 되잖아. 그럴 필요 있나? 레어하고 슈레를 조지면 되는데. 십이수? 아니 솔직히 말하면 트라브리게이드 핵심? 여러분들 막말 어딥니까? 얘입니까? 아니에요. 얘예요. 얘. 갑자기 모든 게 이해되네. 키트를 왜 레어 줬는가? 키트를 제한 먹이고 가로주면 되네 그냥.
이해가 잘 안가는데 독자 금지하는 이유가 뭔가요? 독자금제가 코나미 쪽에서 돈 더 많이 버는 결과가 나오나요?
이거는 제가 그러면은 장사하는 입장에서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 마듀를 하러 왔네? 어? 오프랑 다르네? 어? 나 다시 마듀로, 그럼 오프로 가야겠네. 왔다 갔다 시킨 거죠? 원래 오프만 해야 될 사람인데 마듀 왔는데 어? 독자 금지하네? 아 재미없네? 다시 오프 가야지. 그럼 두 분 다, 두 개 다 하는 거지. 오프하는 사람들이 지금 오프 시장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마듀 왔어요. 근데 코로나 조금 풀릴 때쯤에 마듀랑 오프가 다른 노선을 탄다네? 어? 어떡하지? 에라이 모르겠다. 그럼 두 가지 낫겠죠? 마듀 계속하는 사람, 오프로 돌아가는 사람. 코나미 쪽에서 입 그리면은 코나미는 두 배로 버네? 왜냐면은 계속 싱글을 유지하면은, 아니 옛날에부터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오프랑 똑같지 않기 때문에 듀링을 인정하지 않았잖아. 그럼 마듀도 오프랑 똑같지 않으면 인정 안 할 거 아니야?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유희왕은 매치가 꽃이다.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멀쩡히 쓸 수 있는 카드를 마듀에서 왜 못 쓰냐, 이런 얘기가 분명히 나온다. 그럼 돌아갈 거라고 또. 응? 그러면 이제 두 가지 또 오프라인에 이제 세력이 두 개가 생기는 거지. 마듀 파랑 오프 파랑 둘 다 한다랑. 전내계가 쓰는 VFD가 사귄 거예요. 맞죠? 근데 어른들의 사정이 있으니까 VFD를 말고 전내를 짜게 됐을 때 매출의 타격이 심각하니까. 하지만 여기는 온라인이죠. 온라인이죠. 그런 어른들의 사정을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반대로 VFD를 살려주고 전내계를 죽인다. 결국에는 독자선인 노선을 타면은 범용 액대 카드를 건드는 게 아니라 테마를 조지겠다. 테마를 조지면 뭐가 좋냐? 테마를 조졌을 때 장점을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테마만 조지면 왜 좋냐? 아까도 얘기했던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던 거야. VFD 조지면 울레를 돌려줘야 돼요. 맞죠, 여러분들? 기본 상식이. 근데 테마 자체를 조지면 SR로 퉁치기 가능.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룰을 제한 먹였다 쳐. 아니면은 여러분들 딱 어떤 얘기했냐면 아까도 얘기했던 거야. 여러분들 지금 전내게 조지고 싶다? 칭롱 바로 제한해버리면 돼요. 여러분 맞잖아요, 여러분들. 전내 좋아하는 사람도 알 거야. 칭롱 제한해버리면 돌아가나요? 치우롱이랑 칭롱 제한해버리면 돌아가? 엄청 파워가 줄잖아. 그냥 안정성이 확 떨어져 버리잖아. 근데 레어임. 레어 가루 30개만 주면 해결. <laughs> 레어 가루 60개만 주면 바로 해결. 보상 해결. 사실상 덱 하나를 조져버린 건데 가루는 60개로 해결 가능함. 그래서 여러분들 코나미가 미친 거예요. 여기서 바로 우리가 알 수 있는 점, 코나미가 레어도별로 가루 나눈 점. 보상해주기 싫어서 가루가 통합돼 있었으면 사실 아무런 문제가 안 됐을 거야. 근데 가루가 레어별로 나눠져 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바로 키트를 제한해버리면 레어 가루만 주면 되고, 노멀을 제재해버리면 노멀 가루만 주면 되는 거야. 사실상 울레만 건들지 않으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울레만 건들지 않으면 코나미는 가루를 퍼줘도 상관이 없는 거야.
흔하거든. 차후에 막 다양한 매치업을 추가해준대. 여러분들 듀얼링크스 처음에 나왔을 때 딱 그런 얘기했어요. 듀얼링크스의 4000 라이프 룰이라는 게 결국 한계가 있으니까 태그 듀얼 PVP를 내줄 것이며 매치전 도입도 생각을 하고 있고 다양한 이벤트 PVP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할 생각이다. 개같은 5년 동안 아무것도 안 나와. 5년 동안 아무것도 안 나왔어. 5년 동안 단 한 번 그런 거 한 적이 없어요. 말은 천상 유수야 그냥. 5년 동안 PVP 관련 이벤트 그냥 줬다 의미 없는 거 공격력 300 올리는 이벤트 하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제 그러면 독자적인 노선으로 가게 됐을 때 문제가 뭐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던 오프라인 tier표, 오프라인 상성 이제 슬슬 의미가 없어져요. 이미 벌써 의미가 없어지고 있어. 아까 섬도이 얘기를 했었죠. 이런 말 아까 소신말 했었잖아요. 섬도이의 다수의 파워는 섬도이의 기믹이 아니라 extra turn에 가서 때리는 하야테 한방이다. 이거는 진짜 저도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섬도이가 갑자기 개구려 보이는 이유, 액턴 없어서. 액턴이 메커니즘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PVP 이벤트 기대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듀얼링크스에서 태그 듀얼 PVP를 만들겠다고 선언하고 5년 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안 할 수도 있다. 지금까지 코나미 마스터 듀얼 인터뷰 리뷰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감사하고요. 약간 독했네요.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